사람을 세 가지 부류로 나눴을 때 Taker, Matcher, Giver로 나눌 수 있습니다. Taker는 좀 이기타산적인 사람들, 어딜 가나 자기 기회, 내가 어떻게 하면 이익을 가져갈 수 있지? 저 사람한테 뭘 뽑아 먹을 수 있지? 내가 여기 있으면은 내가 뭘 얻을 수 있지? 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만의 성공 공식이 있고요. 대부분 어딘가 이제 빨대를 좀, 속된 말로 빨대를 꽂죠. 근데 좀 똑똑한 사람들이 솔직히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Matcher는 저를 포함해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 속하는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받은 만큼 주려고 하고 또 준 만큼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giver입니다. 성모 마리아가 이제 대표적인 giver의 상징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먼저 베푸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에게 주는 것보다 내가 주는 거의 효능이 더 크다고 생각하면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먼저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도우면서 자기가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이죠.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요. 어, 전체 이제 오십육 퍼센트, 절반이 넘는 사람들이 이제 matcher고, giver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taker가 약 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giver가 좀 높죠? 저는 이건 좀 일종의 뻥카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뭔가 설문을 해서 자료를 얻은 거라면은 네, 자기 자신을 taker라고 얘기할 사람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에 나왔을 때 이제 giver와 matcher, taker 중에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성과를 내는가를 봤을 때는 어, 안타깝지만 이제 맨 꼴찌에 giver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속된 말로 호구죠. Taker를 만난 giver들인데요. 그냥 주기만 하다가 제일 밑바닥을 돌아다니는 사람들, 순진하게 사기당하는 사람들이 딱 이 부류죠. 그리고 그 giver들 위에 이 중간층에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taker와 matcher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제 가장 꼭대기에 있는 극소수의 일 퍼센트 부자들이 또 giver라고 해요. 그러니까 큰 사업을 이뤄낸 사업가들이 대표적이죠. 뭐 워렌 버핏도 그렇고, 네, 이건 큰 비즈니스에서 성과를 거둔 사람들은 giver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좀 지독한 매처거든요. 누군가에게 빚졌다는 느낌을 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받으면 줘야 되는, 그러니까 받은 만큼 주고 싶은 그, 그 본성이 저한테 깊숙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저 같은 매처들이 탄생했을까를 좀 생각해 봤어요. 인류가 탄생한 게 약 삼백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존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자연 과일을 따고 사냥을 하면서 살았었죠. 그러니까 부족사회의 평균 인원수가 약 백 명 내외라고 하는데요. 어느 날 운 좋게 제가 한 백 인분의 사냥거리를 사냥에 성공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 혼자서 좀 오래 오래 이걸 그냥 백 인분 나 혼자 많이 먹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하면 전 얼마 안 가서 죽을 겁니다. 왜냐면 이 당시에는 이 백 인분의 식사를 몇 개월 몇 년이고 저장하고 보관할 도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회에서 뭔가 사냥에 성공했을 때, 뭐 식량을 확보하는 데 성공한 게 부족 중에 딱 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때 베풀기도 하고 또 도움받기도 해야만 생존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조직에서 이탈하고 나 혼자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배척되고 곧 죽음이 닥쳐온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수십 수백만 년 전에 이런 삶의 패턴에서 디엔에이 속에 받았으면 베풀어라 라는 본능이 자리 잡은 게 가장 유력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또 지각을 좀 많이 혐오하거든요. 근데 Matcher인 제가 왜 지각을 혐오하는지도 좀 생각해봤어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세전연봉 사천일 때 월 실수령액이 사 대 보험이랑 소득세 공제하고 나서 이백팔십팔만 칠천팔백십삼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일 동안 주말 제외하고 하루 여덟 시간 월 백칠십육 시간을 일했으면 이걸 나눠서 시간당 만 육천사백칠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 연도 최저시급은 구천육백이십 원이에요. 자, 이제 지각을 왜 혐오하는지 이제 상황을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총 여섯 명이서 약속을 잡았다고 칠게요. 제가 만약에 십이 분을 딱 지각했어요. 다른 친구들 다섯 명이 다 정각에 왔는데 제가 십이 분을 지각했잖아요. 그럼 저는 다섯 명에 십이 분 총합인 이제 한 시간을 뺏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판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번 연도에 한 시간 일하게 하려면 구천육백이십 원을 줘야 된다고 하죠.
근데 제 친구들은 몸값이 최저시급보다 못하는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 다 그 이상 받아요. 아까 세전연봉 사천 기준으로 했을 때 시간당 만 육천사백칠 원이었죠. 그럼 우리는 장 보고 뭐 할인받고 뭐 할 때 몇만 원 아끼려고 뭐 눈팅하고 막 서칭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지각한 건 안 미안한가요? 땅바닥에 몇만 원 버렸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십이 분을 지각한 거는 다른 친구들의 시간을 뺏은 거예요, 사실은. 뭐 시간이 매일 이십사 시간 공짜로 주어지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느껴지면 반대로 시간이랑 돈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시간이 귀한지, 그리고 지각이 생각보다 큰 잘못이란 걸 저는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이 토픽의 아이디어 자료는 Give and Take라는 책, 이제 애덤 그랜트 씨가 쓴 책에서 얻었습니다.